넘었다. 쇼린포. 어, 패스, 패스, 패스.
아, 씨, 홀스나. 아, 개새끼, 씨. 하나 깃발 떴다. 홀스나, 미안해. 삐백 와야지, 토이건. 멀티가 혼자 정면 존나 패스로 내잖아.
정면클.
삐백 좀 빨리 와.
정면클.
어딘데?
정면클.
다 삐입이야.
에이, B가, B가.
일기 쪽이야. 걔, 걔 잡어, 이기. 걔 개피야. 하나 더 있잖아, 삐. 앵글스나. 너, 야, 그것만 잡아, 좀.
호라나, 호라나.
왜 이렇게 못해.
오케이. 뭐, 쇼딘이야?
어, 쇼딘 하나, 쇼딘 하나. 그거 너 돌아서 너 잡는다고.
아씨.
그거 머리로 온다고. 페이크로.
중통 몰라, 중통 일문 몰라.
어, 아, 없어. 중통에는 없어.
중통클.
뭐, 정면 아직 있네.
오, 쇼답 스나.
스나?
어.
스나 다운.
아, 뭐야.
아, 퍽. 아니, 쇼딘, 쇼딘, 라스트 쇼딘, 라스트 쇼딘.
어, 나 못 잡을 것 같은데.
빼봐, 빼봐, 그럼 빼봐, 빼봐.
잡았다.
아, 나 도와줬는데.
아, 이게 뭘, 뭘 스나 존나 못하네. 나 잘하는 줄 알았는데.
I'm stuck 스나 right now.
대각폭 누가 까? 토이건 같은 새끼가 하나 까.
그럼 톨건 형이 까요. 집 들어갔을걸, 숏?
뺀다, 그러나? 왼발 나 뺀다.
왼벽 하나. 왼벽 다운.
나이스.
라저 대? 몰라.
찌질 새끼겠지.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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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왼벽. 살아있어.
나 뒤치. 기억자 하나 있네, 써니야.
살아, 다 살아있어.
죽지 말고. 뒤치. 라스트 대다. 나.
깔끔한 킬뎃.
잘하냐? 뭘 잘해, 병신아.
나 쇼스나.
나 짜증나. 어져.
나 쇼스나. 나 쇼스나. 나 쇼스나.
도스나카 너 두 명 이상 끊어야 돼.
두 명, 한 명, 한 명 끊고 뺄 거야.
써니야, 쌍머리 한번 뛰자.
What the fuck?
병신 새끼.
What the fuck?
써니야, 쌍머리 해야 돼, 이거.
살려줘.
뚫렸어?
없어. 아니.
아직 패스는 없어요. 오, 오, 쉣.
야, 달방폭 있어. 뛰자는 거야, 돼.
패스 없네.
달방폭 있어.
어, 패스, 패스, 일 문.
오, 오, 일 문, 일 문.
팔 영 일 문, 팔 영 일 문. 일 문 다운, 일 문 다운, 일 문 다운.
자.
삐스나.
입사.
아, 이기스나. 씨, 나 죽을 뻔했다. 이기스나. 나 B에 있어. 이기스나야.
삼 기, 삼 기, 삼 기사, 삼 기사.
와, 삼 기 두 대. 와, 이거 나 왜 죽어?
와리, 와리 있어.
두 대, 두 대!
와리 있어, 와리 있어. 형 와리 있어.
두 대, 토이건!
아씨.
뭐해?
오.
두 대라고.
어, 몰라, 몰라.
두 대, 두 대 잡고.
아.
어디야? 토이건요.
중통.
브리핑 해, 토이건!
중통, 중통.
A로 뺐을걸, 얘? 통 어딘지 알잖아.
존나 싸몰고 있어. 아. 아니, 두 대 박은에 왜 못 잡어?
빼쇼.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나 좀 찌릿해.
anime가 걔 설대 갔을걸.
한 대 더 때렸는데?
어, 똑같아, 진짜. 아, 존나 못해, 우리 진짜.
아니? 갔겠지. 삐올지는 아니지.
심하게 못한다, 진짜. 에이슬 할걸? 없어, 센스. 야, 누가 개끝을 달리냐? 이렇게, 미친. 몰라, 치영이가 몇 대 박았겠지, 뭐.
아닐걸.
못 박았을걸.
이 새끼 왜 설하네? 에이설 하네, 이제.
개핀 아닐걸?
얘 사 핑이야. 사 핑이야, 얘.
두 대 아니면 한 대.
왜 에이설 안 해? 라플 일 대일이면 에이설 해야지. 장난 아니야? 설 안 한다, 병신. 사십삼, 사십이, 사십일, 써니야, 튀어라! <laughs>
왜? 헐.
그니까 튀라고.
어.
디귿자, 디귿자 낚시가 좋을 것 같아, 나.
진짜 가, 갈 때 죽을걸?
딱 개새끼가 전화해. 와, 씨봉, 여기서 한 대 맞으면 존나 나 울 거야. 이 새끼 팅 아니야? <laughs> 팅인가? 아, 플리즈! 아! 예! 뭐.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아, 나도 전화 와, 짜증나. 여보세요? 뭐, 뭐야, 이거 전화 니가 한 거야?
쇼딘포, 어, 패스, 패스, 패스. 쇼 패스, 패스, 막, 한 마리.
아, 패스, 쉣. 아, 빡절. 올패스.
쇼답 하나 더, 아, 패스 또 하나 더.
일본 하자. 야, 이 쓰리까 하나 더 있어, 쓰리까 하나 더 있어.
아, 올패스, 올패스, 올패스.
나 뺀다, 일단. 쓰리까 하나 더 있어, 나 뺀다. 에너미야, 쓰리까 하나 더 있어. 나 뺄게.
일 분, 일 분.
아, 일 밀리미터다. 아.
그래.
커니, 커니 일 밀리미터, 커니 일 밀리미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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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고 이거 나가지
Bomb has been
스나.
말라고, 개찌질아.
아, 스나가 들이대서 어쩔 수가 없었어.
스나땅, 스나땅. 얘 한 명 삼 단 갖고 한 명 일 밀리미터 올라갔어.
아니야, 나 초계피야. 나 피일.
어허.
어.
근데 움직였을지도 모르지.
쓸데폭 좀. 바로 앞에! 써니 뒤로 돌아! Fuck!
아.
What is this?
헐. <laughs>
야, 진짜 내가 또 몸빵했네. 나 슈렉이네. <laughs> 나 슈렉, 나 슈렉, 슈렉 몸빵.
Bomb has been defused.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슈렉 몸빵이네. 슈렉의 큰 몸으로 몸빵했네. 아니, 내가, 근데 멀, 내가 아까 일, 그, 패스했을 때 바로, 해, 바로 머리폭 하나 까놨어. 피를 싹싹 빼놨지, 내가. 슈렉처럼. 아, 씨발, 우리 맨날 오피티 올막 간 다음에 레드에서 다 따이잖아. 병신 개새끼처럼.
예?
<laughs> 우리 이거 분명히 따여, 이거. 나이스. 야, 우리 이거 존나 잘하면 <laughs> 올막 간다.
정면 먹었어, 나. 정면 먹었어.
하나, 달방, 폭낚시. 달방스나.
나 일 밀리미터 볼래.
죽었다. 달방스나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는데?
씨, 죽은 줄 알았는데.
쓰리, die.
내가 바닥봐, 지금.
난 그냥 삼 밀리미터 볼래?
성원이 당연하지. 내가 I do radar play, man. Radar play. <laughs> You didn't die. 야, 나, 나도 하나 깠어. 그 새끼 안 죽어. 무적이야, 이 새끼. 성원이 개급.
삼강, 삼강. 아니, 아니, 삼박 미안.
삼강 개 무섭네. 너 그 삼강이었으면 취향이 존나 뒤졌어.
오!
어.
쇼덕스나! 패스 몰름, 패스 몰름.
아직, 홀, 홀, 정면, 라프라는 돌았어.
야야, 달방 하나 두 개! 달방 하나 개피! 개피다, 얘. 세대, 세대. 말이 세대. 달방에 있어, 지금. 세대야, 세대. 이 새끼, 이 새끼 바로. 나는 남캐 때린 것 같아. 이 새끼 이거, 이거 들어오면 바로 골로 가, 이 새끼, 이거. 아니야, 그 또 남캐는 초계피 하나 있어, 지금. 나이스. 초계피 다운이지. 오케이. 개, 개피. 아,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일 났다고 오피티한테 욕하자.
오.
오, 야, we're red.
예.
We are red. <laughs> No. 아, 뭐가? 그 설정 안 먹고 이기면 되잖아.
힐 좀 먹자, 우리 그냥.
다 깃발 뛴다.
야, 벙커 사이즈 잘랄래.
아, 빡! 전진스나.
벙커클. 벙커클.
맞다.
일물땅.
중통, 중통. 어우, 뭔 또 해제야. 아, 멀티 못, 못 깼어, 그거.
Bomb has been planted.
마파커! 아, 내 건데.
야, 나 설했다,
아, 진짜 내 건데.
Red team win.
마파클. <laughs> 아, 깃발 뗐더니 두 명 잡았어. Hell yeah. <laughs> 오피티 쓰레기네. 아, 나 저 알리스 개새끼한테 존나 쳐왔는데 미스 알리스인 줄 알고. <laughs> 개못 쏘네, 역캠대도.
렁클.